강력한 모터 전기자전거를 찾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앞에 모터, 뒤에 모터가 달려있는 텍시드 듀얼 모터 전기자전거를 소개합니다. 이 자전거는 앞에 뒤에 모터가 달려서 흔히 차로 봤을 때는 사륜 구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모터가 끌어주고 뒤에 모터가 밀어주기 때문에 일반적인 모터 500W보다 파워가 더 좋고 스피드 또한 굉장합니다. 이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을 하거나 배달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지고 있는데요. 금액은 229만원이고 앞에 모터 250W, 뒤에 250W에서 합 500W 자전거 도로 진입이 가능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는 추가 배터리 형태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추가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배터리 추가 작업이 가능한 텍시드 500W 모터짜리, 앞에도 끌어주고 뒤에도 밀어주고 이런 형태로 빠른 이동이나 이런 걸 원하시고 파워풀한 모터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상당히 그런 분들한테 맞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은 생각 전기자전거에 오시면 이렇게 좋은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언제든 좋은 생각 전기자전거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